하나, 둘, 셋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휴가를 와 있는데 마요르카에서 렌트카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바닷가를 바라보면서 서 있는 저의 렌트카는 지프의 레네게이드입니다. 요거를 5박 6일 일정 동안 빌렸는데 우선 제 기존 차는 미니 3도어이기 때문에 차 크기에서도 엄청 차이가 나고 이런 주행이나 그런 거에서도 엄청 차이가 나는데, 특히 제 미니는 휘발유 가솔린 차인 반면에 이 차는 지금 하이브리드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클 줄 모르고 렌트를 했는데 너무 차가 크고, 차가 큰 반면에 이제 제가 지프를 렌트하면서 기대를 했던 거는 이제 오프로드, 정말 지프차, 흙탕물도 기어다니고 막 시냇가도 기어다니는 그런 차를 기대를 하면서 빌렸는데 하이브리드이다 보니까 엄청 좀 빌빌대더라고요. 그래서 지프에 대한 기대감과 하이브리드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좀 상충하는 것 같았습니다. 어쨌든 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런 전기가 아니라 완전 전자식 그 전광판이라 그래야 되나요? 디스플레이가 너무 어색해요. 제 거는 아날로그이고 제가 할미 감성이기 때문에 이런 디지털이 매우 좀 어색합니다. 어쨌든 이렇게 전원을 키면은 미러가 이렇게 열려요. <laughs> 저한테도 없는 옵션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기하고, 그런데 저는 굳이 돈 주고 추가할 필요는 아직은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 하이브리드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왼쪽에 기름 탱크, 그리고 오른쪽에 전기 탱크가 따로 있어요. 신기해요. <laughs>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들어있고, 여튼 차체는 굉장히 크고 굉장히 널널합니다. 자리가 굉장히 넓어서 미니 탈 때는 좀 되게 소인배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지프를 타니까 대인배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근데 그 하이브리드, 이렇게 하이브리드랑 electric, e-save 모드가 있는데, 그래도 그나마 e-save로 달릴 때는 조금 그런 하이브리드 모드보다는 조금 과감하게 나가고 그런 게 있는데, 지프차의 하이브리드 전 잘 모르겠어요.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지프차를 생각할 때의 그 부웅 부앙 하는 그런 게 없고, 하이브리드는 오히려 좀 소형차 그런 거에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요. 딱 하나 지프가 아닌 그냥 하이브리드 자체의 좋은 점으로 보자면 차가 그 가속할 때 굉장히 조용하기 때문에 그건 굉장히 편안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족들, 아기가 있는 집이 타기에 좀 좋을 것 같고, 좀 주행을 좋아한다, 나는 운전하는 걸 좋아한다 할 때는 하이브리드 모드는 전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또 하나 지프를 운전하면서 굉장히 불만인 점이 처음 딱 타보고 핸들이 너무 깃털처럼 가벼웠어요. 핸들이 너무 가벼워가지고 제 미니는 좀 묵직한 반면에 한국에서 렌트를 해봤던 아반떼만큼 혹은 그보다 더 핸들이 가벼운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그래서 핸들 조작할 때 굉장히 좀 예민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렇게 막 팍팍 움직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조금 처음에 익숙해지는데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어쨌든 그렇습니다.